이번 사례는 빌라, 연립, 다세대와 단독주택에 발생하는 곰팡이에 대한 시공 사례입니다. 다세대 주택의 결로 곰팡이는 어떤 공법과 과정으로 진행되는지 지금부터 코엘의 단열 시공 현장을 한번 둘러보겠습니다. 완벽한 곰팡이 제거 및 방지를 원하신다면 벽지를 제거하고 콘크리트 벽체에 남아있는 곰팡이까지 전부 박멸해야만 완벽한 곰팡이 제거가 될 수 있습니다. 벽지 제거는 까다롭고 힘든 공정이지만 빠뜨려서는 안 되는 작업입니다. 벽지를 뜯지 않고 단열 벽지만을 붙인 채 단열을 했다고 하는 일부 타 업체들의 사례도 있습니다. 하지만 그 결과는 어떨까요? 1년 뒤 바로 곰팡이 폭탄을 만나게 되실 겁니다. 다음은 곰팡이 제거가 끝난 후 오존을 이용한 살균 소독 영상입니다. 오존은 살균 소독 냄새 제거 효과가 뛰어나지만 반드시 완벽한 곰팡이 제거 후에야 그 진가를 발휘합니다. 무작정 오존을 사용하는 것은 역효과를 낼 수 있으니 주의해 주셔야 합니다. 오존 살균 소독 후 1차, 2차에 걸친 인슐레이 단열 페인트를 바릅니다. 3중, 4중 인슐레이 단열 공법의 시공 모습인데요. 이어서 석고보드는 시공과 핸디퍼티 작업, 마지막으로 단열 페인트 마감까지. 공사는 끝났지만 보양 제거, 바닥 클리닝 및 가구의 원위치 세팅까지 모두 마쳐야 비로소 깐깐한 코엘의 시공은 끝났다고 할 수 있습니다. 코엘은 업계 유일의 7년 AS를 보장합니다.